안녕하세요. 세정입니다. 제가 오늘은 잡념을 없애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제 여러 영상들이 다 잡념을 없애는 것을 도와주는 측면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시청자분 입장에서는 그게 이해가 잘 안 되시는지 확실하게 잡념을 없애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제가 몇 가지를 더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로 솔직하게 말해서 제가 잡념을 없애는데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음식이에요. 자기 몸이 건강하고 상태가 좋으면 잡념이 올라올 이유가 없어요. 다이어트를 할 때도 음식이 70% 이상을 차지하고 나머지 30% 정도가 운동으로 해결이 되는 거예요. 잡념을 해결하는데도 음식이 진짜 중요해요. 그래서 영성 분야에서 음식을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한 이슈가 되는 거죠. 해외 영성 유튜버들을 보면 거의 다 채식을 하고 또 생채식을 하기도 해요. 저는 사람들이 육식을 한다는 게 개인의 선택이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개인의 선택이라기보다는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먹었고 또 우리 주변에서 사회 사람들이 다 그렇게 먹었고 그 영향을 받고 있는 거예요. 게다가 공장식 축산업이 발전을 하면서 육류라든지 유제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의 생산 단가가 줄어들고 우리가 싼 값에 많은 고기, 우유 이런 것들을 먹을 수 있게 됐잖아요. 그런 만큼 사람들의 질병도 많이 늘고 있어요. 말하자면 이 사회의 구조, 틀 안에서 우리가 그렇게 행동하도록 어느 정도 짜여진 각본에 의해서 그 집단 무의식을 따라서 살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고기를 안 먹고 싶다고 해도 지금까지 먹어온 경험이 있고 주변 사람들도 다 잘 먹고 있고, 그런데 갑자기 끊을 이유가 없는 거죠. 이것은 개인의 신념에 대한 문제로 넘기기보다는 사회 구조적인 문제가 너무 강하다는 거예요. 최근에 나온 방송 중에서 SBS 스페셜에서 장내 세균에 대한 방송이 있었는데 제가 영상 제목 누르면 거기다가 설명을 써놓을게요. 그 다큐멘터리를 보시면 우리의 장내 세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주거든요. 우리 몸의 뇌에서 분비되는 세로토닌 같은 호르몬 이런 것들을 뱃속에 있는 세균들이 생산을 하는 거예요. 세로토닌은 행복 호르몬이라고 해서 우리 기분이 좋게 만들고 또 학습 효과를 높이는 데도 도움이 돼요. 장에 다양한 균이 살고 장이 건강한 사람은 기분도 우울하지 않고 밝은 기분으로 살아가게 되고, 학생은 공부를 잘하고 노인은 치매에 안 걸리고 그런 효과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장을 제2의 뇌라고 하죠. 장 상태가 좋으면 나의 기분이 전체적으로 좋은 거예요. 저도 그런 경험을 많이 하는데요. 뱃속이 편하면 그냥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뱃속이 안 좋으면 기분이 안 좋은 거죠. 나의 뱃속 상태를 잘 관리하면 기분이 좋아질 수가 있어요. 음식을 짜고 매운 거 먹으면 나의 장이 힘들어하죠. 우리 피부에다가 고춧가루물을 이렇게 발라놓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따갑고 아파요. 이게 제일 민감한 부위가 피부가 좀 얇은 곳일수록 그렇겠죠. 예를 들면 눈꺼풀에다가 마늘을 발라본다고 생각해보세요. 따갑고 막 괴롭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눈꺼풀에다가 고춧가루 바를 생각은 안 하면서 그것을 많이 먹고 있잖아요. 그럼 우리 뱃속에 있는 장은 얼마나 힘들겠어요. 우리의 장에도 피부가 있는데 그 점막들이 굉장히 힘든 거죠. 맵고 짜고 가공식품 이런 거 먹으면서 굉장히 힘든데 힘들다는 표현도 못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점점 염증이 생기고 나쁜 균들만 살게 되고 그런 상태가 되는 거예요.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우리 얼굴에다가 팩을 할 수 있는 자신이 있는 음식만 먹자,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오이라든지 감자라든지 이런 걸로 얼굴에 팩을 하는 경우에 그것을 익혀서 하나요? 아니죠. 날로 하죠. 왜냐면 날것으로 해야지 유효 성분이 살아있기 때문에 날것을 갈아서 팩을 하는 거예요. 얼굴에 팩을 할 때도 그런데 하물며 먹는 것은 더 심한 거죠. 먹을 때도 채소를 가급적 날로 먹는 게 좋아요. 샐러드로 씹어 먹어도 되고 갈아서 마시든지 즙을 내서 마시든지 어쨌든지 날로 먹어야지 그 안에 수많은 영양분, 미량 원소들, 산소, 우리 몸에 좋은 세균 이런 것들이 다 들어있는 상태로 섭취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 장에 있는 세균들이 먹이로 하는 것이 식이섬유거든요. 식이섬유를 충분히 먹어줘야지 좋은 균들이 늘어나는 거예요. 마음 공부를 한다고 해서 모든 분들이 당장 고기를 다 끊을 순 없겠죠. 하지만 최소한으로 줄여보시고 생채소 먹는 양을 늘려보세요. 우리가 음식점에 가면 스테이크는 이만한데 채소는 양배추 썬 것을 요만큼 준단 말이죠. 그것은 비율이 안 맞는 거예요. 제 생각에는 그 비율이 반대로 돼야 돼요. 만일 고기를 드시겠다면 요만큼 드시고 생채소를 이만큼 먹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요만큼의 고기도 다른 식물성 재료로 대체를 할 수가 있어요. 식물성 음식 중에도 단백질, 지방 이런 게 풍부한 음식들이 충분히 있거든요. 채식을 하면 건강이 더 나빠진다더라. 그런 경우는 채식을 어떻게 한 경우냐면 흰밥, 김치, 짠 반찬 이런 것만 먹고 채식을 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또는 고기만 없었을 뿐이지 가공식품을 먹고 나는 채식을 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빵, 과자, 라면, 국수 이런 것들을 동물성 식품 없는 채식 상품으로만 먹었다고 해서 그게 좋은 채식이 되는 건 아니에요. 고기만 안 먹었다고 해서 해결되는 것이 아니고 가공식품이 아닌 자연식품으로 섭취를 해야 되고요. 음식들을 균형 있게 먹어야 돼요. 잎채소만 잔뜩 먹는 게 아니고 잎채소, 뿌리채소, 열매채소, 견과류, 씨앗류, 곡식류 이런 것들의 균형을 맞춰서 먹어야 돼요. 건강하게 채식을 하려면 공부도 하고 신경을 많이 쓰셔야 돼요. 그렇지 않고 그냥 흰밥하고 김치만 먹으면 고기를 먹는 것보다 오히려 건강이 더 안 좋아지는 사태가 올 수도 있는 거죠. 어쨌든지 생채소를 많이 드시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 생채소를 먹을 때는 농약을 없는 것을 먹어야겠죠. 저 같은 경우는 한살림에서 주문을 해서 먹거든요.
사람들이 유기농 채소가 비싸다고 생각을 하는데 한살림에서 사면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일반 시중에 유기농 아닌 것보다 더 쌀 수도 있고 두부 같은 경우도 한 모에 1,900원 밖에 안 하고 시중보다 더 싼 것도 많고요. 한살림도 좋고 여러분이 농약 뿌리지 않은 채소를 구해서 생채소를 하루에 한 접시 이상 드신다면 그것만으로 건강이 많이 좋아져요. 갈아서 마시는 것도 좋아요. 저는 토마토, 당근 이런 거 넣고 갈아서 마시면 아주 든든하고 기분도 좋고 저희 아이들도 그걸 잘 먹거든요. 제가 몇 년 전에는 100% 생채식을 하다가 요즘에는 바쁘니까 화식도 섞어 먹고 있어요. 100% 생채식을 했을 때는 진짜 몸이 날아갈 것 같았고 잠도 줄어들었고 피곤한 것을 별로 못 느끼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잡념이 없었어요. 마음이 항상 밝고 기쁘고 나의 마음에서 짜증 같은 게 안 올라와요. 그냥. 저도 요즘에도 설탕 들어간 음식 많이 먹는다거나 그러면 몸이 다운되고 짜증이 올라오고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국내에 전홍준 박사라는 분께서 책도 쓰셨고 광주에 병원을 운영을 하시는데요. 유튜브에도 검색해보면 자료가 조금 있을 거예요. 그분 병원에서 생채식을 통해서 많은 질병을 치유하도록 돕는데 신체 질병뿐만이 아니고 정신의 질병까지 낫게 했다는 거예요. 정신의 질병이 꼭 정신에서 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신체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정신적인 문제가 발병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건강한 음식을 먹으려고 노력하신다면 그만큼 잡념이 많이 줄어들 수 있을 것입니다.